거, 정관 수술을 14년 전에 하셨어요 그 정자 검사를 해도 무정자고 수술을 하시고 나서 그런 경우에는 가끔씩 이제 정관 수술 했는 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, 근데 제가 이제 검사할 때는 풀린 건 아니다 그래서 친자 검사하기 전에 네. 검사를 한번더 했거든요 그랬더니? 잘묶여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다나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가능한가요? 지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이 <laughs> <laughs> 지역의 축, 정말 축제가 되고 경사가 될지 당연한 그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지만 어떻게 결과를 발표를 해주시겠습니까? 자, 결과를 무슨 지금 계속 참고 등재 그만 쳐다보게 응 음. 음? 음. 음, 여기 뭐라고 뭐라고 적혀있어 요뭐9 9 9 9 7시99.9997% 시작 99.9997% 시작 99.9997% 고생 고생. 똑같아요. 교수님 또 이게 왜냐면 행정상 이게 저 애들 다들거 같은데 거의... 확인을 하셔야 되니까. 거의 99.99%입니다. 그거 99 프로. 네네네네 네. 아. 네. 하... 이건 뭐 아, 하... 진짜 진짜. <laughs> 승현 님에 대박이세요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기적